안녕하세요. 종이아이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렇게 생긴 창작용을 한번 적어봤는데요. 이건 제 창작이고요. 이거는 한 장으로 자르지 않고 한 30분 동안 접은 작품이 있는데 지금 잘 못 만들었어요. 이게 약간 이상하게 접어서. 이거는 뒷다리가 없는 게 아쉽네요. 그 대신 앞다리랑 날개가 멋있게 있죠. 앞에서 보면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. 꼬리에는 3개의 가시가 있죠. 밑에서 보면 이렇게 가시가 있는 모양이 되고 이렇게 날개가 있습니다. 꼬리가 아주 길어요. 꼬리가 아주 긴 게 특징이고요. 뿔은 4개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4개 맞죠? 좀 꽤 힘들어서 접는 방법은 볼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게 접는 거를 다 외우진 못해가지고 다 외우면 영상을 올릴 수 있으려나? 아무튼 못 올릴 수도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제 창작 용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